제가 미얀마 있을 때요. 멍멍이 그 소리했던 스님 계시죠? 그 스님이 저한테 이제 오셔가지고, 아니 젊은 스님이 먹을 거 다 먹고 잘 거 다 자고 언제 공부하느냐? 처음에는 그런 게 있잖아요. 이게 체력이라든가 <laughs> 이 페이스 유지하는 게 있잖아요. 이렇게 제 나름대로 하고 있는데 심심하면 오시는 거예요. 시간만 나면 옆에 와가지고 이렇게 좌선하고 있으면은 와가지고 다 그리고 또 방에 쉬고 있으면은 똑똑 두드려서 젊은 스님이 그러면 되겠어 이러는 거예요. 그게 한 번 듣고 두 번 듣고 이래 듣다 보니까 맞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렇구나. 맞다. 이 젊은 나이에 공부해야지. 내가 먹을 거 다 먹고 잘 거 다 자고 딱 정해주는 시간 10시간만 좌선해가 되겠느냐. 좀 더 해야 되겠다. 이런 생각을 갖고는 그 스님께서 권하는 거라. 자지 말고 수행해라는 거예요. 그게 됩니까? 밤에 앉아 10시에 이제 다 가고 난 뒤 혼자 이게 명상홀에 앉아 있으면 잠이 오는 거예요. 그래서 방법을 찾은 게 걷는 거라. 안 자려고. 명상센터를 숲속 센터니까 다 걷는 거예요. 걷다 보니까 캄캄한 날씨에 앞에가 안 보이는 거죠. 그때 제가 생각한 게, 아, 도반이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그때 들었었어요. 근데 말도 필요 없다. 대화도 필요 없다. 뭐 뜻도 필요 없다. 그냥 옆에만 같이 있어주면 좋겠다. 옆에만 있으면은 이 캄캄한 숲속 길을 걸을 수 있겠다는 생각이 딱 드는 거예요. 아, 그래서 도반이 필요하구나. 그러면서 하루 이틀 걷고 있는데 그 멍멍이 애미가 와가지고, 이 멍멍이 이름이 애미거든요. 이 와가지고 저를 따라오는 거예요. 그러면서 한 석 달 가까이를 저를 이렇게 도반돼가지고 다 갖다 따라가주는 거예요. 얼마나 이 든든한지, 이 멍멍이 한 마리가 이 밤길을 같이 가주는 것만 해도 든든한데, 야, 도반이면 말할 것도 없겠다. 그때 제가 도반이 절실하다는 걸 알았어요. 혼자는 갈 수 없구나. 정말 갈 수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도반이 사람일 수도 있고 동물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게 필로티카처럼 채찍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꼭 도반을 하나 두는 거예요. 그리고 여러분들이 뭐 여기 보니까 뭐 한 도반분들이 한 수백 분 되긴 것 같아요. 네, 수백 분. 그 힘으로 다니는 거죠. 혼자서 여기서 절하고 명상하고 기도하라 못합니다. 그래서 도반도 하나 소중하게 생각하시고요. 그리고 이 거지 출신이지만은 아란이 되는 거예요. 그 법구경을 보면은 그냥 일반 주부인데도 나중에 출가해서 아란이 되고 천차만별인 거라. 야, 이거는 빈부귀천이 없구나. 남녀노소가 없구나. 깨달음에는. 그렇구나. 저 대구, 옛날에 대구에요. 식당을 하는 노보살님이 계셨어요. 그 노보살님은 얼마나 불심이 강한지 이 식당에 이제 스님들만 오시면은 음식을 대접해드리고 옷이 이렇게 누들누들하고 들어오면요. 방에 모셔가지고 거기서 풀을 해주고 빨래를 해주고 그리고 머물 수 있도록 방을 두는 거예요. 그리고 또 가실 때는 여비라 해가지고 이렇게 용돈도 드리고. 그 소문을 듣고 이제 스님이 가신 거라, 어떤 스님. 그래서 가가 보니까 똑같이 그렇게 당신도 이렇게 대우를 하는 거예요. 대접을. 한참 이렇게 식사를 하고 계시는데 보니까 스님도 아닌 것 같고 그렇다고 일반 재가자도 아닌 것 같고 근데 승복을 입었고 옷은 더럽고 그 스님 두 스님이 탁 오시니까 이 노보살님이 아주 정성껏 합장을 하고는 똑같이 모시는 거예요. 그리고 또 갈 때는 용돈을 드리고. 그래서 이제 이 스님께서 공양을 다 하고는 불러가지고, 아니 노보살님, 스님께 공양하는 거는 정말 훌륭한 일이고 좋은 일인데 좀 가려서 하시라고. 저는 스님은 공부도 안 하고 떠돌아만 다니고 또 나가면은 그 돈 가지고 다른 짓 한다고. 그러면서 이제 설명을 해드린 거예요. 그러니까 그 노보사님께서 하신 얘기가, 아유, 스님 맞습니다. 저도 스님 말씀대로 잘 알고 있습니다. 하지만은 저 스님도 처음에 출가할 때는 얼마나 그 초발심이 대단했겠습니까? 지금은 무슨 인연으로 방황하고 갈등하고 번민하고 계시겠지만 저러시다가 길 가다가 떨어지는 낙엽만 봐도 무상하구나 하는 걸 깨닫고는 용맹정진할 수 있는 스님이실 겁니다. 그러면서 한 번 깎은 머리는 두 번 깎기 쉽다라는 거지. 안 깎은 머리는 깎기 힘들고. 그렇게 이렇게 설명을 하셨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저도 그 얘기를 듣고는 아, 그렇구나. 지금은 우리가 번민하고 갈등하고 방황하지만은 언젠가는 이 스님 아니면 여러분 도반들이 마음을 다잡아서 용맹정진할 수 있는 본바탕은 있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스님도 그 다음부터는 무조건 다 존경하는 거예요. <laughs> 구별 안 하고 큰 스님이건 작은 스님이건 잘났건 못났건 다 존경하고 공경한답니다.